자, 22년 6월 고1 전국 모의고사 자, 33번 독해 강의할게요. 자, in a study. study는 여기서 연구. 공부 아닙니다. 아까 리서치 연구조사. 그치? 어디서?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1992년에서 한 연구에서 자, research scientist. 자, 그치? 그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look at 보았대요. 자, 그치? 보았다는 얘기는 한번 조사했다는 얘기야. 그치? 조사했어요. 자, 두 개의 어떤 뭐야? 자, 서로 다른 어떤 그룹들인데, mice는, 자, mice는 마우스. 마우스의 복수예요. 그러니까 쥐들의, 그지? 그 쥐새끼들의, 그지? 쥐들의 서로 다른 두 집단을 보았다는 얘기는 관찰했다는 얘기예요. 됐지, 그지? 무슨 관찰을 했을까? 쥐를 가지고. 자, one group was made. 자, 이거는 여기가, 자, made가 사역동사, 사역동사. 원래는 능동태에서 made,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뒤에 형용사 보어가 들어간 거예요. 그지? 근데 요게, 자, 사역동사로 쓰이고, 그러면 사역동사니까 뭐야? 목적어는 빠졌죠. 그죠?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간 거고, 그래서 여기 보어만 남아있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뭐냐면은 한 그룹이, 그지? 쥐들의 어떤 한 그룹이 지들이 한 게 아니라 되어졌다는 얘기야. 됐지? 만들어졌다는 얘기야. 뭐 하도록? 지적으로 superior 뭐 하도록? 우수하도록. 아주 똑똑하게 되어졌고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야. 쥐들을 똑똑하도록. 됐지? 그러니까 지적으로 우수하도록 되어졌어. 그럼 뭐 하게? 뭔가 조작을 했겠죠. by 플러스 ing는 뭐라 그랬어? 뭐뭐 함으로써. 그러니까 modify는 뭐냐면은 수정하다 이런 뜻이죠. 변형하다, 수정하다, 바꾸는 거야. 뭐를? The gene 염색체를 건드렸네. 그지? 염색체를, 유전자를. gene은 염색체 유전자. 그지? 뭐에 대한 유전자? 뭐 glutamate receptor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 receptor가 어떤 수용기관, 우리 몸에 있는 수용기관 이런 뜻인데 자, 어떤 뭐야? 글루타민 수용기관, 그지? 자, 이거는 뭐 그렇게 알 필요 없네. 글루타민 어떤 수용체에 대한 어떤 여기에 대한 어떤 뭐야? 여기에 들어가는 어떤 유전자를 modify 바꿈으로써 변형함으로써, 그지? 한 그룹의 쥐들은 만들어졌대요. 되어졌대요. 그지? 자, 수동태요. 지들이 만든 게 아니라 자, 쥐들이 만들어진 거야. 지적으로 우수하게 만들어지고 유전자 변형을 해서.
자, 그럼 여기 이제 glutamate를 설명하네. 자, glutamine은 뭐냐면은, 자, 글루타민 산염? 그래, glutamine은 자, brain chemical, 뇌에 있는 화학물질이래요. 뇌에 있는 화학물질인데, 자, 됐다면 여기는 자, 동사 붙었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얘는 앞에 chemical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죠? That 이하가 전부 chemical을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necessary, 필요한, 뭐 하는데? learning, 학습하는데, 그지? 공부하는데 학습에 필요한 그런 뇌 속의 어떤 화학물질이 glutamate, 그지? Glutamate, 그지? 글루타민 산염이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야, 좋게 만들었으니까, 이거를 조작해버렸으니까 쥐를 똑똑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됐지? 자, 그리고 the other group, 한 그룹이 one group이고, 자, 그제 one group이고 나머지 하나, 그래서 the other, 그제? 여기 반드시 the를 붙여야 됩니다. 요거 체크해 두시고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다른 한 그룹은, 나머지 한 그룹은 genetically, 유전적으로, 자, 지들이 또 조작한 게 아니라 be 플러스 pp 조작되었대요. 뭐 하더라? 얘가 보조 to be, 자, intellectually, 자, 뭐야? 자, 지적으로, 자, inferior는 superior 반대말, 열등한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좀 모지리하게, 그지? 좀 덜 똑똑하게, 좀 멍청하게 유전자가 조작되었대. 그지? 그리고 또한 뭐야? 자, 이거는 앞에 문장 다 나오는데 이거는 여기 뭐냐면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처럼 가면 되겠네. 그 작업이 되어졌대요. 어떻게 되어졌어? 그것이 앞에 문장이 되어졌대요. By modifying, 변형함으로써. 여기도 봐봐. 당연히 유전자를 변형함으로써 뭐에 대한, 아까 나왔죠? 자, 글루타민산염 수용기, 그지? 수용기관의 자, 그런 염색체를 수용, 자, 조작함으로써, 변형함으로써 그 작업이 되어졌다라는 내용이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어떤, 자, 뇌 속의 어떤 화학물질을 자, 조작을 해가지고 한쪽은, 한 그룹은 똑똑하게 만들고 한쪽은 멍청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자, the smart mice. 그러면 이제 똑똑해진 어떤 똑똑한 쥐들은 그리고 나서 were raised. 자, 쥐들이 기른 게 아니라 여기도 be 플러스 pp 길러졌대요. 양육되었대요. 어디서? Standard, 표준적인 어떤 케이지, 우리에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 그지? 뭐 환경은 바뀐 게 없어요. 자, 그 다음에 while은 당연히 반면이겠죠.
비교 대조하는 거니까. 반면에 inferior mice, 그지? 열등한, 그지? 열등한 mice 쥐새끼들은, 그 똑똑하지 못한 쥐새끼들은 자, was raised 길러졌대요. 근데 어디서? large cages, 그지? 큰 우리들을 뭘 가진 toy 장난감과 exercise wheel, 그지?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바퀴, 그지? 쳇바퀴라 그러죠, 그죠? 그지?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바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lots of 많은 자, social 사회적인 어떤 뭐야? interaction 상호작용이 있는. 자, 좀 열등하게 자 태어났지만 좀 뭐야? 환경은 좋게 만들어준 거죠. 위에는 뭐야? 똑똑한 아이들이지만 그냥 그저 그런 환경, 평범한 환경. 그 다음에 좀 멍청한 아이들이지만 자, 멍청한 쥐새끼들이지만 환경을 좋게 만들어준 거란 말이야. 누가 이겼을까? 됐지? 자, 후자겠죠, 당연히. At the end of the study, 그 연구의 끝에 마지막에 although the intellectually inferior, 자, 그치? 지적으로 열등한 inferior한 어떤 쥐새끼들이 genetically, 자, 유전적으로는 핸디캡은 뭐야? handicaped는 PP로서 뭐 장애를 갖고 있는, 됐지? 이런 뜻이죠, 그죠? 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 그죠? 자, 유전적으로 장애를 갖고 있었다는 얘기는 뭔가 좀 덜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지만, 자, 그지? 뒤에 반전시키죠. They were able to. 그들은 할 수 있었대요. Perform. 자, 그지? 실행할 수 있었대요. 수행할 수 있었대요. 자, 그지? 누구만큼? 그들의 유전적인 어떤 뭐야? superior는 우수한 애들, 우수자들. 명사예요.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도 돼. Superior mice. 자, 똑똑한 애들. As as는 뭐야? 뭐뭐만큼 뭐뭐한이잖아. 뭐뭐만큼 뭐뭐한. 똑같은 얘기야. 그러니까 그들의 어떤 뭐야? 다른 환경에서 자란, 그저 그런 환경에서 자란 유전적인 어떤 뭐야? 우수한 어떤 우수자들, 우수한 어떤 쥐새끼들만큼 잘 수행할 수 있었다 하는 얘기지, 그지? 이 얘기는 뭐냐면은 뭔가 열등하게 태어났지만, 뭔가 선천적인 게 열등하게 태어났지만 결국 뭐냐? 환경이 좋으면, 좋은 환경에서 자라면 뭐 해줄 수 있다? 똑똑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인간한테도 똑같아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부모의 유전자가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았다 해도 환경이 안 좋으면은 자, 그지? 나중에 공부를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자, 뭔가 부모 유전자가 좋은 유전자를 못 받아도 환경이 좋은 환경을 가지고 가면은, 그지? 공부를 잘할 수도 똑똑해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this was 이것은 real triumph. 자, 진정한 어떤 뭐야?
승리였다는 거야. Triumph는 승리. 그지? 뭐 대 뭐야? 자, 그지? 뭐에 대한 뭐의 승리야? 너처가 뭐야? 양육이죠, 양육. 어떻게 기르냐 하는 얘기죠, 그죠? 그 뭐에 대한? 네이처는 뭐냐면은 사람의 어떤 타고난 천성, 타고난 성질. 자연 아니야. 여기서 알겠지? 천성, 본질 이런 뜻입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천성에 대한 어떤 양육의 진정한 승리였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잘 키우면 잘 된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지? 태어날 때 멍청해도 잘 키우면 된다는 얘기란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아, 그리고 위에 이거, 자, 여기 well은, 자, 그치? 앞에 동사를, perform을 꾸며주는, 동사를 꾸며주는, 실행하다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돼야지, 여기 well 대신에 good하고 형용사가 들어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 챙겨놔야 돼. 자, 잊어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gene. 유전자들은, 자, 여기 이제 수동태 들어온 거에서 주의하세요. 자, 지가 켜는 게 아니라 켜지는 거야. 켰다 껐다 할 수가 있대. 켜졌다 꺼졌다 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Based on. 자, 여기도 이제 being이 생략된 사실 분사구문이에요. 뭐에 기초하여. 그지? 뭐에 기초하여. 됐지? What is around you. 자, 이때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죠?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지? 관계대명사 what 앞에는 앞에 선행사가 없고요. 뒤에가 동사 붙었으니까 불완전 문장이 오고요. 자, 해석은 올라 하면 돼. 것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됐지? What is around you? 해석은 그냥 뭐야? 네 주위에 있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러니까 네 주위에 있는 것, 환경이에요, 환경. 환경. Circumstance 혹은 environment. 됐지, 그지? 환경, 그지? 그러니까 자, 네 주위에 어떤 있는 것에 근거해서, 환경에 근거해서, 네 주위의 환경에 근거해서 염색체는 켜지고 꺼진다 하는 얘기죠, 그죠? 됐지? 그 유전자가 켜지고 꺼진대요. 그 유전자가 잘 켜지면 똑똑한 거고, 유전자가 계속 환경이 안 좋아서 유전자가 계속 꺼지고 이러면은 자, 똑똑해지지 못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결국은 nurture, 양육이 자, 어떤 뭐야? 네이처, 천성을 이긴다, 극복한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여기까지. 자, 22년 6월 고1 전국 모의고사 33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